에헤이, 완전 망했어. 이 종식이 때문에. 아이, 시험 완전 망해가지고, 씨. 만화책도 다 뺏기고, 씨. 컴퓨터도 압수당하고, 씨. 그, 내 스마트폰까지 압수당했어. 이런 젠장을. 에이, 다음 주에 준다는데, 아이, 어떡하냐, 이제. <laughs> 완전 망했어. 아이, 씨. 아, 시험 공부 좀 할걸. 아이, 시험 잘못하면서 시험 잘도 못 보고, 씨. 완전 망했어, 씨. 아, 공부 좀 할걸. 아이씨. 아, 맞아. 내가 공부를 못한 이유는 그거잖아. 종식이 자식 때문에. 종식이가 이씨, 아, 종식이 때 뭐 아니었으면 나도 시험 공부했을 텐데 씨, 종식이가 놀자 해가지고 아 진짜 시험 공부도 못하고 이게 뭐야. 아, 주말인데 뭐하냐 이제. 아, 어떡하냐. 돈도 없는데. 아, 돈도 없는데 이제 어떡하지. 아, 어떡하냐 진짜로. 아, 그래. 종식이 때문에 이렇게 됐으니까 종식이네 집 놀러 가자 그래요. 종식이 때문에 이렇게 됐잖아. 어? 종식이 집 놀러 가가지고 종식이랑 좀 놀아야겠어. 아니, 종식이 집에서 게임 좀 해야겠어. 어? 아, 젠장할 종식이 자식 진짜. 씨. 아, 종식이 집은 왜 이렇게 먼 거야 이거. 아, 아우 너무 힘들어 씨. 아우 진짜. 아우 너무 힘들어 진짜. 아, 근데 아 진짜 종식이 집 가가지고 진짜 게임 왕창 해야겠다. 아 씨. 뭐야 왜 이렇게 안 나와? 어? 뭐야 이렇게 안, 어? 왜 이렇게 안 나와? 야 종식아! 야 종식아 놀, 아, 저 왜 여기서 화장실이 다 보이냐? 아, 야 종식아 놀자. 야 종식아! 뭐야 왜 안 나와? 어? 어 뭐야 이거? 짱짱이 봐라. 내가 오늘 가족끼리 여행감. 혼자서 알아서 노셈 수고. 아이! 아이씨 이런 젠장! 아이씨 이런 젠장을. 나 종식이 뭐야 종식이 여행 가, 아, 아 종식이 여행 갔으면 나 이제 어떡하냐 진짜로. 아 어떡하냐. 아, 아 완전 망했어 이 종식이 자식 진짜. 나중에 나중에 학교 가면 학교 가서 말하자 이 자식아. 넌 진짜 학교 오면 넌 죽었어 진짜. 이- 너 때문에 내가 이 폰 같은 것도 다 뺏기고 씨. 나 여행이 나가고 이 젠장 완전 망해버렸네 씨. 어떡하지. 아, 아 이제 그럼 어떡하지. 아 그럼 갈 곳이 없는데. 아 이거 완전 큰일 났네 이거. 아이씨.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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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내가 종식이밖에 친구 없는 건 아니니까 다른 애 다른 애 집에 가서 놀면 되겠다. 어, 다른 애 집에 가서 놀면 되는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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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김평먼 집 가자. 김평먼 집. 아, 김평먼 집 가가지고 놀아야겠다. 아이 종식이 자식 넌 진짜 나중에 돌아오면 죽었다 진짜. 이씨. 아유 진짜. 아, 그러고 보니까 나 김평먼 집을 김평먼 집이 어딘지 모르는데. 아, 그럼 전화해보면 되지. 어, 전화하면 되는 건데 휴대전화가 없네.
아이씨, 완전 망했어, 이씨. 아이씨, 종식이 집밖에 모르는데 종식이가 여행 갔네, 씨. 아이, 종식이 나쁜 놈 진짜. 넌, 넌 진짜 오면 죽었다, 이 진짜 바보야, 진짜. 아, 아, 그래, 그래, 그래. 야, 그 피씨방 가면 되겠다. <laughs> 피씨방 가서 게임해야 딩. 아, 왜 내가 그 생각을 못했지? 아, 피씨방 가야겠다. 잠시만, 근데 내가 돈이 없네. 아이씨, 돈이 없네, 이씨. 아이씨, 돈이 없어. 완전 망했어. 어떡해. 아이씨. 아이, 피씨방 가고 싶은데 돈이 없어. 아이, 엄마한테 돈 달라고 하면 또 안 줄 거고, 씨. 아이, 어떡하면 좋냐, 이거. 아, 어떡하면 좋아. 아, 나 겁나 이제 집, 그냥 집에 가서 그냥 잘까? 아니야, 잠 안 와. 아이, 어떡해. 아, 어? 아, 맞아, 맞아. 나 저 씨, 나 저 씨 알바, 알바 형이랑 친한데? 저 형한테 돈 좀만, 좀만 빌려달라고 할까? 어, 나 저 형한테 돈 좀만 빌려달라 한 다음에 나중에 용돈 받으면 그걸로 갚아야겠다. 지금 알바 형이 뭐야 없지? 알바 형! 알바 형!
어, 야,
어, 알바 형 나왔다. 알바 형! 형!
아, 이거, 아이고, 짱짱이 웬일이냐? 아, 아, 그러고 보니까 짱짱이 너희 녀석 백 점이 백 점 맞았다고 자랑질하다가 이십 점 맞은 놈 아니야 이거?
아, 형 그걸 어떻게 알아, 형이?
아이, 종식이가 그러더라. 아이, 이런 바보 같은 자식 어떻게 백 점을 이십 점으로 착각해?
아, 착각이 아니라 이건 약간 문제가 있는 거라니까요. 아, 어쨌든 알바 형, 저 부탁할 게 있어요.
아이, 뭔데, 뭐, 뭐 음식 뭐 맛있는 거라도 소개해줄까?
아니요. 아, 지금 뭐 돈도 없을 뿐더러 지금 배고프진 않고 형.
어, 뭔데 뭔데 이 형이 어 내가 들어줄 수 있는 건 다 들어줄게.
오, 오 진짜요? 오, 역시 알바 형 짱이다. 형, 형, 형. 형, 저 그럼 돈 좀만 빌려주시면 안 돼요?
아, 돈! 아, 돈 그까지 그 뭐 내가 또 사랑하는 동생을 위해서 빌려줄 수 없어 이 자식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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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이, 아이, 형 사랑하는 동생을 위해서 좀, 좀만 빌려주세요, 좀만.
야, 아니 나도 돈 없어. 어, 나도 돈 없으니까 안 살 거면 빨리 나가 임마.
아이, 알바 형 진짜. 아, 형 진짜 좀만 빌려주세요, 좀만. 예, 저 진짜 돈이 없어서 그래요, 진짜 좀만요.
야, 너 그 돈으로 어, 또 백 퍼센트 피씨방 갈 거지? 피씨방 가고 빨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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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진짜. 아이, 저 알바 나쁜 알바. 아이, 진짜 저 형.
어이, 그래 다음에 또 와라. 음식 먹을 뭐 뭐 뭐 살 거 있을 때.
아이, 저 나쁜 알바 형 다 있나, 씨. 아, 진짜. 아이, 사랑하는 동생을 위해 좀만 돈, 돈 좀만 빌려주는 게 어디가 덧나나. 아이, 씨. 아, 어떡하냐 진짜 이제. 아, 완전 망했어, 씨. 아, 어떡해. 아이, 완전 망해버렸어. 씨. 어떡하냐 이제 갈 곳도 없는데. 아이씨. 아, 그냥 집이나 들어갈까. 아, 근데 집에 들어가도 뭐 갈 곳도 없고. 아, 미치겠네 진짜. 씨. 에휴, 정말 씨, 이게 좀 공부 좀 할걸. 아유, 완전 망했어, 씨. 아, 어떡한다.
어휴, 어떡하다. 아유, 이런 젠장할. 아, 계속 돌아다녔네. 아, 갈 곳 없어가지고 계속 돌아다녔네. 아이씨. 아우, 다리 아파, 이씨. 아, 계속 돌아다녔더니 다리 아파. 아이, 젠장할. 아이씨. 일단 누워있는 건 좀 아니니까 그래도 씨, 앉아있자. 아이, 어떡하냐. 갈 곳도 없고 이제 어떡해 진짜로. 아, 다리 아파. 아, 이제 그냥 집이나 갈까. 아, 아, 근데 집에서도 진짜 더 갈 게 없는데. 아이씨, 어떡하지? 어? 어? 어, 여기 도서관 아닌가? 아, 여기, 여기 도서관이네. 어? 도서관 한번 가볼까? 오, 우리 학교 공, 우리 마을 공공도서관. 오, 맞아, 맞아, 맞아. 도, 도서관에 만화책 있겠네. 그러고 보니까 도서관에 만화책 있겠네. 어, 도서관에 만화책 있겠네. 개꿀. 만화책이나 봐야겠다. 도서관 가가지고. 야, 내가 도서관까지 오네. 이런 젠장을 내가 도서관까지 오게 됐네. 씨. 아유, 이 도서관 몇 년만, 몇, 아, 이게 몇 달 만이야, 이게. 와, 와, 이거 도서관 역시 책 같은 거 엄청 많네. 와, 이거 책 같은 거 엄청 많아. 오우씨, 역시 도서관이야. 도서관에 만화책이나 한번 찾아볼까? 음, 만화책이, 만화책이, 만화책이 없어, 이런 젠장할. 아, 만화책이 뭐 한 권도 없자, 이 젠장할. 어이, 어떡하냐. 만화책 한 권도 없어, 이씨. 아, 그래도 갈 곳도 없는데 도서관에서 그냥 한번 책이나 읽어볼까? 음, 이러, 어, 책이나 한번 읽어보자. 책도 재밌다고 우리 동박이 선생님께서 그랬어. 어, 책도 만화책 말고 어, 이런 글 같은 책, 이 글책 같은 것들도 동, 재밌다고 동박이 선생님이 그랬으니까 한번 읽어보자. 한번 읽어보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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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책 보다가 졸아버렸네. 아, 아, 이거 너무 책에 글밖에 없어서, 아, 졸려 이거. 아, 아, 이거 책이 너무 글밖에 없어서 너무 졸려. 아, 뭔 말인지 이해도 안 가고 진짜 이거 내가 내가 읽기에 너무 수준이 높은 책일 것 같아. 아, 재미도 없고 이게 뭐야. 아이, 아, 책을 일단 버리면 안 돼. 이거 공공도서관 거기 때문에 도서관 책에다 넣어놔 이제. 아, 아, 책이 너무 어려워. 아, 만화책 같은 것도 없어 보이고 이거 큰일인데. 아, 어떡하지 이거. 아, 아이씨, 진짜. 아, 진짜 책 같은 거 만화책에 좀 더 찾아볼까? 아니야, 아니야, 절대 없어 만화책. 이 만화책이 있을 공간이 아니야. 이렇게 엄청나게 어려운 책들 사이에 만화책이 있을 리가 없어. 아, 이런 젠장할. 아, 그냥 다시 도, 그냥 책 읽는 것보다 그냥 돌아다녀야겠다. 가만히 앉아있기도 심심하기 때문에 그냥 돌아다니는 게 낫겠어. 아, 너무 책이 너무 어려워, 도서관 책들은. 아, 이런 젠장할. 아, 어떡하면 좋냐. 진짜 이제 갈 데도 없고 이제 계속 또 돌아다녀야겠구만. 아, 아, 전화도 없어가지고 친구네 집도 못 가고 진짜. 아이고, 아, 안타깝다.
아, 이런 식으로 일주일을 어떻게 버텨. 아, 정말 미치겠네. 아, 시험 좀 잘 볼걸. 에휴, 아유, 이제 갈 곳도 없네. 그냥 집이나 돌아가야겠다. 아유, 이런 젠장할. 아유, 씨, 결국 아유, 갈 곳이 없어서 다시 집으로 왔다. 아, 이런 젠장할. 아, 정말 컴퓨터랑 뭐 그런 것들이 없으니까 정말 쉬는 게 쉬는 것 같지도 않고 정말 아유, 안 좋다. 이렇게 언제 일주일을 버티냐. 아이, 완전 망했어. 아이, 그것보다 씨, 종식이 자식 진짜 나중에 학교 가면 진짜 죽었어. 종식이 진짜, 종식이 죽었어 진짜. 아유, 쟤 너 나한테 혼날 줄 알아, 이종식. 아, 어쨌든 이렇게 언제 버티냐. 아이, 이런 젠장. 자, 여기까지 상황극 짱짱이 압수당하다 하는 상황극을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이야기가 또 있으니까 네, 다음에도 또 와주셔서 다음 이야기도 봐주셨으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상황극을 계속 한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좀 응원 좀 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이야기는 종식이 짱짱, 예, 싸우다, 예, 그런 상황극을 예, 찍을 생각이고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예, 정말 네, 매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짱짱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빠이.